오늘 성경 본문은 극과 극을 달린 사람과 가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망하는 가문과 흥하는 가문을 이렇게 대칭법으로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소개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두 가문을 설명해 드리면 엘리 제사장의 가문입니다. 자식 농사 잘못 짓고 교육 잘못 시켜서 이렇게 패한 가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동시대에 하나님은 사무엘 가문을 기도하는 어머니로 말미암아 좋은 가문을 세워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를 꼭 지나가면서 이제 사울왕의 가문과 다윗왕의 가문입니다. 왕이 된다는 말은 엄청난 권력을 쟁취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한나라의 대통령과 왕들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임명을 합니다. 인사권자가 대통령이기 때문에 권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좋은 기회에 훌륭한 자기의 신하이자 백성인 다윗 죽이기 운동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사 보호를 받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윗은 나이 어린 나이에 등급을 하여 한 나라의 왕이 되기까지 엄청난 고난을 겪었습니다. 망한 가정, 흥하는 가정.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의 집은 점점 흥하여 가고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점 쇠하여 가니라고 결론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도 보면 신앙과 물질과 인간관계 모든 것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간 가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두 내려간 사람이요 가문입니다. 모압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방 땅에 내려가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죽음에서 시작된 가정이 오늘 룻기서가 되겠습니다. 장례식으로 시작된 가정과 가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은 출생으로 그의 가문을 맞이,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정이 아무리 힘들어도 마지막에 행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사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나중에 좋아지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결혼을 하여 신혼초에 누구든지 힘들어하지요. 왜냐하면 다른 문화권에서 살았기 때문에 <laughs> 문화가 안 맞아서 힘들어합니다. 그래도 서로 사랑하며 오래 참으면서 기다려줘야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사업 초기에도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어느 가정의 자가 사업장의 심방을 가서 축복하면서 그런 설교를 했습니다. 요셉의 다량의 눈물 양식을 먹었나이다. 이 말씀을 전해주면서 사업을 하는 것은 좀 어려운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다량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그랬더니 나 그런 눈물 흘리기 싫습니다. 사업 시작해가지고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일 대 일이잖아요. 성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 주변에 성공자들이 있다면 박수 쳐드려야 되고 배워야 됩니다. 또 회사에 첫 출근하면 힘들겠지요? 처음으로 만나는 모든 과장, 부장, 모든 전 직원들 처음에 하는 일들은 쉽지가 않습니다. 첫 신앙생활도 조금 힘이 듭니다. 첫 번째 교회를 등록하고 적응하는 적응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잘 버텨내셔야 합니다. 목회 초기도 힘이 든 것입니다. 모든 사역이 힘이 든 것입니다. 그러나 힘들거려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가게 되어지면 하나님 나에게 함께하사 축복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반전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네, 어떤 내리기죠? 희망을 노래하는 거예요. 잘 될 거라는 거예요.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승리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기 말대로 됩니다. 안 된다, 힘들다, 뭐 미쳐버리겠다, 돌아버리겠다. 그러면 여러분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말대로 되는 것입니다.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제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를 바라보고 동네 사람들이 노년의 봉양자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고 잘 될 거라는 거예요. 유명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 앞으로 이 아이가 어떻게 살 거를 모르잖아요. 어떤 인생이 펼쳐질 것을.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의 여정을 시작했어요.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제가 지나고 보니까 제가 목사가 돼서 이렇게 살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우리 가족들도 몰랐어요. 우리 하나님이 아시고 이끌어 가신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리 축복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자 되기를 원하노라. 결혼하시는 두 팀들이 오셨는데 난 여러분들이 유명한 분, 유명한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유명하기를 원하노라. 유명하기를. 잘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사 장 십삼 절을 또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여러분, 이 집은 엘리멜렉 남편이 죽고 두 아들 십 년 지나면서 말론과 기룐이 다 죽었습니다. 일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장에 가가지고 밥 한 끼 해결하려고 힘들었던 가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은혜, 새로운 비전이 생긴 것입니다. 이제 보아스라는 남편을 맞이해가지고 이제 아기를 낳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꿈이 생긴 거예요. 집에 늘 울 일밖에 없고 슬픈 일밖에 없었는데 이제 웃을 일이 생긴 거예요. 집안에 애기 울음소리가 생기고 애기 웃음소리가 생긴 거예요. 우리 결혼하는 형제 자매들은 그렇게 늦게 아이를 낳으려고 그러지 마시고 결혼하자마자 애들을 가지세요. 집에는 웃음소리, 울음소리, 아이들 웃음소리가 있어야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고 꿈이 있는 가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어디를 가나 형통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가 복을 받은 거예요. 다윗에게는 수식어가 붙었는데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함께 하심으로 이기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린 십오 세 전후에 어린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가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두려워하였습니다. 두려울 것 없다. 놀랄 필요도 없다. 너에게 잉태될 자는 구원자다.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날 거다. 위대한 말씀을 전해줬습니다. 그때 이 여인이 주여 미처는 계집종이니이다. 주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에게 복중에 성령으로 아기가 잉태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아버지의 씨를 통하여 태어났기 때문에 태어날 시작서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됐기 때문에 그는 이 땅에 마리아의 태속에 들어갈 때부터 성령의 거룩한 능력으로 태어나셨고, 그분은 시작서부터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구원자이십니다. 여호와가 너와 함께한도다. 이 여인이 복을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김동기 목사에게도 청년 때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약속하셨기 때문에 미련 없이 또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늘까지 달려온 것입니다. 그때 주셨던 말씀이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렇습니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도 말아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고 쓰겠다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말씀하셨고 저에게도 말씀하셨고 오늘 하나님은 저의 목소리를 통하여 입을 통하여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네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고 너와 다투는 자들을 찾아볼래 찾아볼 수도 없을 것이다. 앞으로 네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 것입니다. 룻기 일 장 이십 절에도 보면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룻을 하나님이 괴롭게 하신 것입니다. 그의 남편을 뭐 때문에 데려갔는지 자세히 기록은 하지 않습니다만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예요. 이것을 지나고 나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쓴 잔을 마셨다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남편을 잃었으니까 쓸 잔을 마신 거죠. 그러나 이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엘리제생의 집은 망했지만, 그리고 사울왕의 집안도 망했지만, 그러나 극과 극을 달린 사람과 가문인 룻, 이 가문은 유명한 가문이 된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반전의 은혜입니다. 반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여, 반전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반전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세대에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막판 뒤집기를 잘하시는 명수 중에 명수요, 장수 중에 장수요, 리더자 중에 리더이십니다. 반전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반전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사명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노 할머니가 이제 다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아기가 태어나 자기 품에 안았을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제 친구 목사가 아주 훌륭한 인격을 가졌는데 한 번도 뭐 성질을 내거나 기분 나쁘게 한 적이 없어요. 우리는 열봉 맺히면 한마디씩 하거든. 뭐야 이게 뭐야. 그래야 이게 맘대로 못하니까. 그러니까 총회장 하는 동안에는 그거 안 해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 부탁합니다. 네, 인자고 부드러워야 되는데 한번 우리는 칼을 보면 던지니까 말로 던진다 이 말이에요. 또 칼 던진다고 위험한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는 한 번도 그런 생각이 없어요. 근데 어느 날 막 화를 내더라고. 어, 저 인간이 이제 노망을 끼는 이 땅을 떠날 때가 됐나? 왜냐면 자녀들 결혼을 나이가 먹었는데 결혼을 못 시켰어요. 그래서 손자에게 손녀딸 얘기하면 막 뻘뻘 화를 내요. 그래 여러분, 손자에게 손녀 얘기하면 돈 내놓고 하세요.
얻어 터지려고 조심해야 돼요. <laughs> 그 왜 그러냐 했더니 내 앞에서 손자 손녀 얘기하지 말라고. 약간 좀 떨어져. 이렇게 나이가 먹으면 손자 손녀들에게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 품고 양육자가 되니 양육자 잘 키워냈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양육자. 뭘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까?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명. 사사기와 룻기는 한 세트로 보아야 됩니다. 사사시대 때에 일어난 동시대의 가문의 이야기니까 말이죠. 사사기 사람들이 자기 옳은 대로 살았던 시대입니다. 자기 소견대로 살던 세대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이때에 룻기가 해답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때에, 자기 마음대로 부모와의 관계를 가지고 가고 이때 살아가는 이때에 그럴 수 없습니다. 시어머니, 내가 당신을 부족했습니다. 시어머니를 참 모시고 사는 거예요. 이 시대에도 이 본문이 인생의 해답을, 해답인 것을 알게 됩니다. 사명의 꿈을 꾸는 것입니다. 대반전의 은혜를 입고 사명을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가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명에 대하여 말씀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양육해 내는 것입니다. 한 사람 양육하면 그 한 사람 뒤에 그 가문이 있고 그 온 문중들이 다 하나님 앞에 양육되어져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말입니다. 한 사람의 책임을 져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 한 사람입니다. 네 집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양육자 어떤 것입니까? 생존을 위한 인생이었지 않습니까? 이 장에서 한 끼 식사 해결 문제로 급급했던 인생이 이 여인이었습니다. 우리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갑자기 직장들 잃고 어려워지고 힘들었을 때 교인들이 힘들어하는 가정들이 있었어요. 그때 다달이 쌀 보내주고 김치 보내줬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주변에 또 식구들 중에 먹을 것이 없는 분들이 있으면 꼭 교회로 연락 주시고, 그리고 그분들한테 쌀하고 김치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등록한 청년 중에 희귀병이 걸려가지고 제대로 점점 몸이 망가지고 있어요. 몇 년째 계속 돌보고 있어요. 아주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식사 한 끼 문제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가문이었습니다. 비참하지요. 그러니까 예, 이 젊은 며느리가 이른 아침에 나가서 잠시 집에서 쉰 것 외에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삭을 주워다가 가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보아스가 저 소녀가 네 집 소녀인고 그랬더니 일하는 직원들이 네, 그 나오미의 며느리입니다. 아, 그러냐? 그리고 저에게 이삭을 흘려주라 그러고 걷어가게 해줬던 겁니다. 간신히 먹고 사는 문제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풍족해졌습니다. 우리 교회 교우들도 어렵게 살던 교우들이 이제 풍족하게 살아가는 교인들을 바라볼 때 담임 목사로서 아주 기쁩니다. 좋은 차들 타고 사갖고 오면은 난 너무 좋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꼭 기도해드리곤 합니다. 풍족한 모습을 바라보는 목사는 기분이 좋은 거예요. 풍족해진 자녀를 바라보고 어머니 아버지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듯이 또 풍족한 복을 내려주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저는 그려집니다. 이때 풍족해졌으니 어떤 것입니까? 사명을 따라 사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김 목사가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려내는 것이 제 사명입니다. 이 제, 저를 통해서 가정의 구원을 받고 변화받고 난 다음에는 또 여러분들이 사명으로 살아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 교회에 살려내는 일이 곧 내 가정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양육하여 살려내는 일이 결국은 이 민족 전체를 살려내는 격입니다. 왜냐하면 나와 우리 가문이 변화를 받고 경건한 의인의 삶을 살고 또 나를 바라보고 관계를 맺는 분들이 경건한 삶을 살아가면 한 가문 한 가정 다 전체가 변화의 역사를 이뤄가면 민족 복음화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덜란드 같은 좋은 나라를 만들어가고 영국 같은 좋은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생존을 위한 일로만 나아가게 되면 그때부터 끝입니다. 타락입니다. 교회가 교회 유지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 교회 하나님은 관심이 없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우리가 집중하고 늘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은혜의 철학입니다. 룻의 배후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망할 때도 하나님이 계셨고, 변화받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풍족한 복으로 빌어졌을 때도 하나님이 그 배후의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엘리멜렉이 무엇 때문에 죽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주인공은 아멘 해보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죽었을 때도 하나님이 주인공이고 변화시킬 때도 하나님이 주인공이고 그들이 변화받아 극과 극을 달려갈 때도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에요. 룻과 시어머니 나오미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발버둥 치고 남편 살려달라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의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안에 누가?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 안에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좋을 때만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도 하나님이 아시고 힘들 때도 하나님이 다 바라보고 아시는 것입니다. 사석에는 유명한 사람들, 거목들이 등장을 했지만 이 사람은 보잘것없는, 힘이 없는, 늘 눈물로 밤을 새울 수밖에 없는 이 가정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도와주시는 좋은 분이신 줄로 믿어요. 그래서 교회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저 코로나 팬데믹 때에도 네, 백 퍼센트 초상집 다 갔어요. 교인들은 안 다니더라고. 또 정부가 못 다니게 하니까 그냥 조용히 가서 좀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 돌아보고 기도해주고, 교인들이 초상집에 안 가니까 미안한 마음이 목사로서 있잖아요. 조의금도 더블로 해가지고. 어려울 때 힘들 때 돌아보는 게 우리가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한 사람을 찾아가셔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이 다시 울더니가 내가 마음이 아프던 거예요. 울 일이 있는 거예요. 다 우는 거예요. 또 울었어요. 앞으로 또 우리가 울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우는 사람을 보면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다 우는 거예요, 인생. 그러나 룻은 시어머니를 붙쫓았더라. 힘들고 어렵지만 어머니를, 시모를 붙잡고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함께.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공존하고 나누고 붙잡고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해답은 이 본문밖에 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어머니의 철학입니다. 운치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뛰어난 것입니다. 연민의 마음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룻은 시어머니 한 사람을 향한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계를 주셨어요. 관계는 참 멋진 것입니다. 관계가 행복해야 다 행복한 것입니다.
사랑할 수 있는 기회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가 강단에서 훌륭한 가문들의 이야기를 여러 가문을 소개해 줬는데, 지금은 훌륭한 가문이 됐지만 옛날에는 형편없었던 가문, 극과 극을 달린 사람들의 가문 이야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오늘은 죽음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도 친구의 죽음 때문에 교회 갔고 또 내 동생의 죽음 때문에 기도하다가 소명을 받은 것입니다. 연세대 강기천 교수에 대한 이야기를 지나간 수요일 날 대구 동일교회 가서 설교하면서 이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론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강의를 다 마치고 열두 강좌를 마치고 맨 마지막 시간에 강기천 교수님이 자기 가문 간증을 했습니다. 자기의 증조부는 폐병 환자, 가난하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분, 키가 조그맣고 고생을 했다는 거예요. 직업은 나무에다가 팔아서 한 끼 한 끼 연명해 나가는 그런 가문. 소망이 없는 거죠. 선교사한테 복음을 받아들여서 장터에 나갔다가 예수를 영접하고 교회 가면서, 교회 가니까 사람 취급해 주니까, 여러분 교회 오면 누가 기분 나빠도 빠락빠락 화내고 싸움하면 못 써요. 그런 교회가 안 좋은 교회예요. 나 여러분들과 빠락빠락 싸우고 그럽니까? 잘 참지. 교회 가니까 사람 취급하고 귀하게 여겨지니까 교회 다니다가 어느 날 예수님을 일대일로 만나고 성령 세례를 받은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용서받아서 주 앞에 올담 받은 것이 너무 감사한데 교회가 건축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서 본인의 모든 전재산이 땅 넘어지기야, 땅 넘어지기. 여러분 옛날 어른들은 장남한테 절반 이상 다 주는 거예요. 자제들은 조금 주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니까 땅을 팔아서 다 헌금을 했더니 동네 사람들이 교회 욕하고 어? 가난한 사람과 다 뺏어갔다고, 그리고 너 잘못해서 큰일 났다고. 근데 이분이 싱글벙글 웃으며 다니고, 왜? 사람 취급해주는 것은 교회밖에 없으니까. 그게 그 검당을 건축을 한 거예요. 근데 그분이 결혼을 하고, 결혼 못할 분인데 결혼하고 애가 하나 생겼어요. 딱 하나 낳았다는 거예요. 그 자기 조부가 면석이 구급 공무원을 하고, 본인 아버지는 초등학교 교사를 하고, 자기는 예수를 어려서 또 잘 믿었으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가지고 공부를 잘해서 연대를 나와서 하버드에 갔다가 그리고 옥스퍼드에 가가지고 기독교 교육학을 전공하고 교수가 된 거예요. 성탄절 전날 되면 모든 영국의 대사관이, 대사가 옥스퍼드 출신들을 다 부른대. 그래가지고 만찬을 꼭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가문이 이런 가문이었는데 우리 가문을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이런 은혜를 주셨다고. 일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여기 목사님들 계시면 폐병 환자, 가난한 자, 고아, 어렵고 극과 극을 다 있는 그런 사람들 잘 돌보시면 저들이 삼 대 사 대 지나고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목사님들 계시면 잘 부탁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나가더라. 얼마나 멋진 강의를 했는지. 이런 강의에 스피릿이 있는 거예요. 강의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한 달 동안 다섯 편 오늘 설교를 하게 되어졌는데, 난 여러분들이 지금 나는 극에 와 있는가, 벼랑 끝에 와 있는가, 그런 분들 괜찮아요. 울고 계십니까? 또 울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변함없이 울고 있는 당신을 사랑하고 이끌어 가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